박신자컵 서머리그 KB스타즈와 우리은행의 1쿼터 tip-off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공격을 펼치는 청주 KB스타즈. 사이드에 나와 있습니다. 파고드는 김가은 그대로 돌파.
네. 첫 슛부터 좀 시도를 과감하게 좀 들어갔는데 아쉽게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초반에 좀 몸이 좀 안 풀릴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앞선의 수비가 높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KB스타즈 최규희. 자, 흔들면서 더 가까이 던집니다. 슛 동작 파울입니다.
네. 또 올 시즌부터 또 이번 컵 대회부터 조금 더 변화된 룰이라고 하면 지금과 같이 이 최규희 선수가 슛을 던지는 동작에서 마지막에 팔로우스루 동작에서 김진영 선수가 살짝 터치하는 부분이 나왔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보시면 이런 동작들이 이제는 또 파울로 적용이 됩니다.
네, 선수들이 빨리 좀 적응을 해야겠고요.
네.
슛을 던지는 선수들은 그 점을 또 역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끝까지 손을 뻗고 있는 동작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전주원 감독의 모습입니다. 현재까지는 무표정하게 선수를 지켜보고 있고요. 최규희 선수의 두 번째 공 들어갑니다. 자, 첫 득점 자유투로 나온 우리은행.
네. 선수들이 아무래도 이 첫 경기이기 때문에 좀 긴장을 많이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득점이 좀 얼마만큼 빨리 나오느냐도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우, 들어갔네요. 최희진의 외곽이 터집니다. KB스타즈의 산뜻한 출발. 3대1. 자신감 있게 올라갔던 최희진 끌고 들어갑니다. 나윤정 올립니다.
좋아요.
돌파 좋은데요.
네. 나윤정 선수가 외곽슛이 워낙 좋고 또 슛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 수비자들이 좀 외곽으로 많이 나온 부분을 또 역이용해서 돌파로 잘 마무리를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외곽이 또 있다는 것은 상당히 다양한 공격 옵션을 쓸 수 있는 기회예요.
그렇죠.
베이스라인 김진영 자세를 낮추면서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And one입니다.
네. 김진영 선수의 장점이라고 하면 신장은 그리 크지 않지만 이렇게 포스트 플레이 이후에 본인과 신장이 비슷한 선수를 달고 뛸 때의 동작들이거든요.
네,
지금도 약간은 좀 공을 바깥쪽으로 좀 빼면서 또 좋은 득점에 이은 바스켓 카운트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진영 선수도 역시 큰 경기 무대에서 출전 시간을 조금씩 계속 늘려가고 있는 그런 자원입니다.
네, 부상 때문에 지난 대만에서 열렸던 존스컵 대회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좀 회복을 하고 또 돌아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김진영의 석점 플레이 6대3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패스를 어렵게 빼준 최규희 선수고요. 템포를 늦추는 나윤정.
사실은 지금 우리은행 포지션에서는 가드가 없이 지금 경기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좀 드리블을 혼자서 끌고 있기보다는 패스 게임을 통해서 좀 패스를 많이 돌리고 또 움직임을 가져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라인업으로 봤을 때 우리은행은 완벽한 지금 스몰 볼이에요.
그렇죠.
예, 키가 작은 단신의 선수들이 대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갈 때 지금 공격자 파울이 나왔는데 여기서 살짝 코를 부딪혔네요.
네.
심성 선수가 지난 시즌 끝나고 코 수술했잖아요.
네.
예, 코에 약간 민감할 수 있습니다. 박단원 선수의 반칙. 6대3 석점 앞서는 KB스타즈입니다.